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예, 12월 1일 예, 월요일 오후 5시 47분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좀 나가지고 최신 오늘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국 증시 흐름하고 핵심 이슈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공부해 나가면 좋을지를 통해서 제가 고민을 하면서 PPT를 한번 만들어서 그걸 한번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공부할 겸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정책 불확실성의 완화가 좀 됐죠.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조금 지금 정책들 관련돼서 불확실성들이 조금 풀리고 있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이 랠리, 빅테크 랠리가 빅테크로 넘어가서 좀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셧다운으로 인해서 공백이 생겼었죠. 근데 민간 지표는 제조업 부진과 서비스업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네, 제조업에서는 마이너스가 있었고 서비스업에서는 좀 강세가 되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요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준 같은 경우에는 12월 달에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지만 2026년 상반기에는 한두 차례 정도 인하가 될 것이라고 예상될 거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AI 투자 열풍은 경제 성장의 동력이지만 주식시장 과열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AI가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거는 시장 전체에 대한 성장이 될 수 있겠지만 미국이나 중국, 한국, 그다음에 이렇게 개별적인 국가별 기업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과열이 됐고 그 과열에 대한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본격적으로 뒤를 봐보면 첫 번째로 랠리 확대와 자산 배분입니다. 네, 빅테크를 넘어서 에너지, 결국에는 AI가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에너지 분야, 그다음 헬스케어 분야, 그리고 소비재 등으로 강세가 퍼지게 됐죠. 그러니까 소비재가 갑자기 왜 나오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월마트 같은 소비재를 다루는 기업에서도 AI나 이런 기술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죠. 그러고 있기 때문에 강세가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RBC 같은 경우에는 외형 대비 합리적인 기업 가치에 주목하면서 과도한 편중을 지양하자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RBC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관련된 로열뱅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캐나다 왕립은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기본 시나리오는 완만한 경제 성장과 기업의 이익 증가이면서 높은 valuation이 향후 수익을 제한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추천 자산 배분은 RBC에서는 이렇게 62% 주식, 그다음 37% 채권, 1% 현금을 보유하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추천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게 명확하게 우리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요. 뭐 90%가 주식인 분들도 계실 거고, 채권 지금 너무 어떻게 보면 AI 버블이 심하니까 채권에 좀 더 힘을 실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버핏 같은 경우에는 현금을 뭐 20% 이상 보유하자, 뭐 10% 이상 보유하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주식, 채권, 현금뿐만 아니라 뭐 금도 있을 수 있고 뭐 코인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이거에 맞춰서 우리가 자산 배분을 한번 시나리오를 먼저 짜보는 것도 우리가 다음 2026년도를 준비하는데 좀 중요한 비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제 지표인데요. 경제 지표에서는 크게 제조업과 서비스업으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조업 PMI는 50 미만으로 하락했고 48.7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위축을 의미하지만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52.4로 확장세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2 뉴트럴, 중간지대라고 생각을 해보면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중간보다 평균보다 밑에 있고 2025년 10월 달에 기준을 했을 때 말이죠. 그 다음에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확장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고용은 4만 2천 명 증가해서 4만 2천 명 정도만 그쳐서 노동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수치뿐만 아니라 AI로 인해서 지금 미국 시장도 그렇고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는 아마존이 지금 대대적으로 해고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업무를 반드시 해야 되나, 그냥 노동에 대한 지금 관점이 미국에서는 어떻게 보면 첨예한 이슈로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게 분명히 한국으로도 넘어올 거고요. 그리고 소비자 심리 지수는 2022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하락해서 향후 소비 둔화 우려를 추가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 구매하는 이 심리가 줄어들게 될 텐데, 그러면 사람들이 구매율이 줄어들면 이 서비스업도 분명히 지금은 확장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낮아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AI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로봇이, 로봇이나 자동화된 서비스, 자동화된 도구들이 많이 도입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 제조업 PMI가 더더욱 낮아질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제조업 분야에서 더 많이 해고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조업에서 노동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노동 수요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서비스업에 대한 PMI 지수도 계속해서 감소하게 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기업들은 과연 이 주가를 어떻게 올리려고 할지, 그다음 매출이나 이익은 어떻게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소프트웨어의 파워가 다시 한번 대두가 될 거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연결되는 뭐 하드웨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대표적으로 로봇이나 반도체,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수요, 그다음 공급이 어떻게 원활하게 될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봐보면 금리 전망과 중앙은행이 있는데요. 시장은 연준이 12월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확률을 67%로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금리 동결 확률을 90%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연준 어떻게 보면 이장이 바뀔 거라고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누구로 바뀌냐가 사실 중요하죠. 그래서 그 바뀌는 사람에 따라서 금리가 동결할 확률이 점점 낮아지고 오히려 금리를 인하할 수 있겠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RBC 같은 경우에는 노동시장 약화와 인플레이션 완화를 이유로 2026년부터 점진적 금리 인하를 전망하지만 시장보다 적은 폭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금리 전망은 미국 4.0에서 3.5%, 캐나다는 5.0에서 4.0%, 유럽은 4.0에서 3.5% 등으로 완만한 하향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무역 정책과 관세 동향입니다. 가을 이후에 미국은 스위스, 리히텐슈타인, 그 다음에 중남미 국가와의 협상을 통해서 관세를 낮추고 무역 불확실성을 줄였다고 하는데요. 공표된 관세율은 약 16%로 낮아졌지만 관세 수입 기준 실제 관세율은 9.6에서 12% 수준으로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일부 식품에 대한 관세 면제와 잠재적 관세 환급 등 추가적인 완화책이 지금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완화책이 논의되고 있다는 뜻은 결국에는 이 관세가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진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이런 구매율이나 그다음 소비재에 대한 그런 관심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열풍과 valuation입니다. 네, 미국과 중국의 인공지능 투자 붐은 생산성 향상과 GDP 성장을 이끌 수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어떻게 보면 되게 긍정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죠. 생산성과 GDP 성장.
뱅가드는 AI 투자가 지속될 경우 미국의 2026년 GDP 성장률을 2.25%로 전망하지만 열기 과열 시 투자 손실 우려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2025년 4월 달에 굉장히 많이 투기가 과열되면서 투자 손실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하면서 과연 2025년 4월 달보다 더 많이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현금 보유량을 좀 더 늘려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RBC는 valuation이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에 있으므로 편중된 포지션을 피하고 AI 수혜 기업이라도 펀더멘탈이 뒷받침되는지 점검할 것을 권한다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팔란티어죠. 팔란티어가 역사적으로 valuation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었어요. 근데 펀더멘탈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니까 지금 주가가 그렇게 많이 하락하는 것들을 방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다른 빅테크 AI 기업들도 마찬가지가 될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펀더멘탈이 뒷받침되는데도 불구하고 valuation이라든지 아니면 미국과 중국 간의 이슈, 아니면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이슈를 통해서 하락을 할 수 있으므로 편중된 포지션을 조금 조심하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금과 원자재 시장입니다. 금값은 최근 2년간 2배나 상승하며 4,356달러까지 급등했으나 단기적으로는 조정 위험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금값에 대해서는 단기적 조정은 항상 있었죠. 네. 역사적 사이클과 비교해보면 이번 상승은 아직 중반부이며 과거 사이클은 평균 플러스 671% 상승 후 절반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네, 달러 무기화와 글로벌 준비금 다변화 추세가 금 수요를 자극하며 인플레이션 헤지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전쟁 부분 관련돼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전쟁이 어떤 방향으로 또 지금 발생할지 모를 텐데 이런 상황들이 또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금을 뭐 구매를 해야 될지, 미리 구매를 해놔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 연결되는 포트폴리오 전략과 분산 투자입니다. 네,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는 부분인데요. 높은 valuation 환경에서 광범위한 분산이 위험 관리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RBC는 기술주 비중을 낮추고 오히려 헬스케어나 리츠, 그다음 경기 방어주 등 합리적인 평가 영역에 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캐터필러라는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월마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장기 투자자는 현금 흐름과 이익 성장이라는 본질을 중시하면서 단기 변동성을 기회로 삼아야 한다. 근데 이 단기 변동성을 우리가 기회로 삼기는 사실 일반 투자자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또는 그냥 직장 생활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로서 우리가 현금 흐름이나 이익 성장을 먼저 고려를 하면서 단기적인 이슈들은 아, 이런 게 어떤 이슈들이 있구나 정도로 우리가 파악을 하고 이게 장기 투자에 영향을 줄지 말지로 우리가 판단을 해보는 것도 괜찮은 접근 방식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면은 2025년의 미국 증시는 성장과 불확실성, 그리고 열풍과 경계가 공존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아이온큐 같은 양자, 양자 관련된 주식도 열풍하면서 굉장히 큰 불확실성이 있었죠. 물론 지금도 불확실성이 아직도 있지만 말이죠. 그래서 철학적 투자자로서 우리는 데이터와 인문학적 통찰을 통해서 상황을 해석하고 이 과도한 탐욕과 공포를 경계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펀더멘탈과 현금 흐름을 중시하는 장기 투자 전략을 지속하면서 시장의 자본과 자본보다 이런 본질에 좀 더 집중을 하자. 자, 본질은 어떤 거냐? 바로 데이터와 펀더멘탈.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의 공포와 탐욕 지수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본질적으로 보면서 이런 네이버나 이런 뉴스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들, 이런 잡음보다 좀 더 본질에 집중하자. 그리고 AI와 기술 혁신은 역시나 기회가 될지 모르지만 지나친 과열, 그리고 이 지나친 과열을 이렇게 생각해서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얘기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좋다, 저거 좋다, 그리고 사람들이 급격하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들, 이런 지나친 과열을 조금 조심하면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로 2026년도를 한번 준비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시간에는 최신 미국 증시 흐름과 핵심 이슈에 대해서 2025년을 한번 정리해가는 차원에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런 관련된 흐름이나 뭐 당일 관련된 좀 중요 흐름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과거의 명언들이나 그다음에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 같은 중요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과거의 이슈들을 통해서 대가들을 통해서 공부를 해나가면서 2026년도를 함께 준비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데이터를 살펴보는 데이터와 함께하는 미니 버핏이었고요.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